날씬하셔서 예쁘시네.
응.
<laughs> 너무 색깔도 예쁘고.
그래요? 조금 젊은 애들 입는 옷 아닌가?
아니, 이런 것도 괜찮은데.
처녀 옷 엄마 옷이 어디 있어?
응, 애들 젊은 애들 옷 같지 않아?
<laughs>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서 되게 잘 어울리시고 괜찮죠?
저희 어머니 옷을 굉장히 젊게 입으세요.
에이, 이거는 저기 주희나 입어.
<laughs> 아니야, 이거 엄마들 거로 나온 거예요.
우리 손녀나 입어야지, 이거 주희.
나한테 맞으면 내 거지 뭐 손녀한테 맞는다고 손녀 거야. <laughs>
<laughs>
아까 이거 입어보라 그러셨어요?
예.
이런 거 있으시다며?
응.
똑같은 건 없지.
아, 그래요? 네.
봐봐 어때?
입어보세요.
아, 그래도 며느리가 막 고급집은 안 간 것 같아. 어? 아니, 원래 단골이라잖아. 그러니까 며느리가 좀 검소한 거라고.
아니, 세상 여자는 뭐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지 않. 우리 애미는 그렇게 저 마음이 약해서 그러는 건지 손이 조그마서 그러는 건지 그렇게 뭘 하나 마음에 있어도 덥석 사는 법이 없어요.
시현 씨가 알뜰하시구나.
네.
이거는 무슨 털이에요? 이거?
그거는 폭스.
폭스라 이거 가격이 좀 나가겠다.
예.
저거 어울리신다.
아, 저건 좀 비싸 보인다.
에이, 어머니 있으신 거랑 너무 비슷하다, 이거. 근데 어머니 이런 스타일 많잖아. 근데 어머니 이런 스타일 많잖아. 근데.
똑같은 건 없다고.
그래?
똑같은 건 없다고.
비싼 옷.
어휴.
이제 나는 이만한 됐으니까 너도 좀 골라봐.
예. 아니, 저는 괜찮아요, 어머니. 저는 에이, 이거 하나면 오래 나을 수 있어.
아유.
아, 진짜요?
며느리가 그냥 진국이네.
알뜰하네.
저 옷 하나면 오래 간대요.
연예인이신데, 야.
아유, 골라봐. 아유, 그렇게.
어머님이 사준다 그럴 때 얼른 봐요. <laughs>
아니, 저는 그 옷을 또 촬영할 때 많이 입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는 그냥 별로 안 입어.
야, 이렇게 서울 있을 때는 별로 몰랐는데 엄마가 시골 내려가고 보니까 그래도 연예인 누구 시어머니야 이랬는데 어떤 때 너 초라하고 올 때 보면은 내 뒷꼭지가 괜히 부끄럽고 아우, 쟤는 왜 저렇게 초라하고 하고 와 좀
어머니, 저는 심플하게 오히려 저랑 생각.
화장하고 좀 상큼하게 좀 오지. 근데 시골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제가 그렇게 초라했어요.
네? 너무 빈티나 보이고 아주 난 그게 싫어. 너무 빈티나 보이고 아주 난 그게 싫어.
아이고, 그때 창피했구나.
빈티나.
그러니까.
어머님 늘 저렇게 꾸미고 있으시니까.
네. 저희 어머니는 아침 일어나시면 풀 메이크업 하세요.
그러니까 저렇게 하기 쉽지 않아.
아.
이불 속에서 아파서 못 나와야지만 이렇게 안 하지? 항상 너 내 집에 와도 항상 이 차림이잖아. 응?
알죠.
그래서 난 그게 아유 연예인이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환하게 머리 같은 것도 좀 정리해서 화장도 좀 하고 이렇게 그렇게 이쁘게 하고 올 때는 내가 쫓아가서 얼른 끌어안잖아 너.
<laughs> 맞아, 맞아. 일단 이거 예, 여기 뺄 거 없어요, 어머니?
그래, 응.
다 하실 거예요?
저 다 사요?
그러면 언니 이거 진짜 좀 잘 주세요, 싸게. 어? 사드릴게요. 이거. 제가 사드릴게요. 이거. 제가. 응.
그러면 64만 원이에요. 그러면 64만 원이에요.
64만 원?
64만 원? 어휴, 64만 원이면은 나는 그냥 오늘 장 보려고 현금만 좀 갖고 와서 가만있어. 남편은 저기 아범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머 저기 아범한테 전화할게요.
아이고 나도.
아니 전화하면 돼 어머니.
아니 나도.
아니 아범이 다 사주라 했어.
아니 사주라 그랬는데 왜 현금만 갖고 왔어요?
아들 지갑에서 나올까 봐.
아니 저렇게 많이 사실지 몰랐지. 어머니 이거 다 사드리라고 했어요.
아유 나도 이걸로 해주세요.
아니 어머니 제가 전화할게요.
아유 놔주세요 이걸.
아니 어머니 아범한테 전화하면 돼요.
아들 돈 쓰는 거 싫으신 거죠?
아 어떡해.
됐어 됐어.
그럼 어머니 걸 해요 그냥?
아이 참.
제 걸로 하세요 그냥.
이걸 노리신 건 아니죠?
<laughs> 저는 전화 전화 사실은 그냥 장 보러 나왔다가 들린 거라서 카드를 안 그냥 저 핸드폰만 들고 왔거든.
일부러 놓고 왔어.
지갑을 안 갖고 왔어.
늘상 있는 일인데 뭐.
아니 저
아이 그거 걔가 걔 손에 그거 다 살이라고는 저도 생각도 안 했어요. 지 옷도 덥석 못 사는데 그 몇 가지를 다 사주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검소한 걸 아시는구나.
아이고. 그러니까. 자기 옷도 못 사니까.
되게 검소해, 시은 씨가.
아휴.
뭐 내가 도와줄 거 있어?
아니 아니 어머니 앉아 계세요. 제가 슬슬 하죠 뭐. 제가 슬슬 하죠 뭐.
아니 좀 아니 가서 TV나 보시지 왜 거기 앉아 있대.
아, 느린데 슬슬하네.
어머니 또 답답하시겠는데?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머니.
거기다 분들이 데다 천천히 한다면 얼마나 늦으려고 또.
<laughs> 아니요, 어머니 옆에 계시면 제가 이게 더 빨리 안 돼.
애비 배고플까 봐 그러지.
어머나. 아유 뭐 오자마자 좀 안 됐으면 좀 기다리라 그러면 되지 뭐 오자마자 다 빵을 빨리 먹어야 되나 뭐 오자마자.
원래 걔는 성질이 급해 배고픈 것도 못 참고.
어머님이랑 같으신가 보다.
아버지도 급하고 배고픈 거 못 참지. 아들도 그러지. 가서 도와주려고 하면은 그런 눈치도 모르고 자꾸 어머니 나가 계시라고. 응? <laughs> 그러면 또 시아버지는 응? 어이 좀 같이 좀 들어가 봐요. 그러고 소리를 지르잖아요, 저한테. 그럼 아 어머니 그냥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속으로 아버지가 배고파서 그러는 것도 모르고 쟤는 자꾸만 나가라.
느려서.
네. 그러니까 어머니는 투입하시려고 이제 기다리시는 거예요. 내가 하도 늦게 하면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참. 이거 근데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요? 응?
아니 그럼 큰 냄비에다 하면 되지. 큰 냄비를 꺼내. 꺼내봐도 돼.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제일 큰 게 이거예요, 이거. 제일 큰 게 이거고.
안 들어가죠?
아이고야, 웬일이야.
우리 집 라면 끓일 때 쓰던 건데.
저는 많이 안 해 먹어요.
아.
그냥 왜냐하면 남편이 항상 새 밥을 좋아하니까 그때그때 해 먹어야
그건 좋은 거야.
많이 안 하는구나.
돼요.
아니 그래 저 냄비는 좀 커다란 거 하나씩 있어야지. 이거 뭐야?
안 들어가겠다, 그죠? 이거 반만 해야겠네.
반만 해, 반만. 그래.
그거 봐, 어머니 너무 많이 샀잖아. 과일은 집에 있으니까.
응.
네. 아니, 하나면 돼요, 하나.
하나 몇 장 되지도 않아.
네, 세 장이나 사요, 이거를? 이거 남을 텐데.
하나 몇 개 되지도 않아. 상추가 좀 크다. 아니 더 넣어. 두 개밖에 더 넣었어.
아이, 샐러드에 뭘 많이, 어머니 한 번 먹고 말 거예요, 오늘.
그래도 조금 남아야지. 뭐 꼭 먹다가 즐거우면 그렇잖아.
어우, 너무 많은데, 이거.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다. 어떻게.
느리고 빠르고 급하고 늦천천이고.
꼼꼼하고 시원시원하시고.
저는 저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어머니 자꾸 더 넣으라고 그러시고.
남아야 된다.
손이 크시니까.
안 많아, 안 많아. 야.
또 내려놓는다, 내려놔. 내려놔.
이야, 잘하는 거야.
야, 감자.
바로 이거 닭, 닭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면 되지 않을까? 오늘 뭐 애들도 늦게 올지도 모르는데. 아범이랑 셋이 먹을 수도 있어요, 오늘.
내가 세 마리는 해야지.
한 마리와 세 마리의 차이.
아니, 세영이 한 자리에서 하나도 적어. 아유, 한 마리 먹을 것도
이거 해놓고 애들 안 먹으면 버려야 돼, 언니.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아무튼 손은 작아가지고 맨날. 아유. 아니 내가 냄비가 적은 게 있는 줄 알았어. 큰 것도 있는 줄 알았지.
얘 왜 그래? 갑자기 얘 또. 야, 너 이러면 안 돼. 너무 많이 넣었나? 얘 갑자기 왜 인덕션이 안 켜지지?
인덕션이 큰일 났다.
응?
큰일 났다.
응?
얘가 인덕션 안 되는 냄비야. 저 이거 인덕션 바꾸기 전에 사던 냄비거든요, 이거.
아까 되는 냄비에다가 대쪽만 해. 그리고 너나 먹어. 너나 먹어.
또 반쪽만 해서 너나 먹으래.
골고루 한다.
진짜 골고루 한다, 뭐.
30년 되면은 좀 가만히 앉아서 얻어 먹어볼 수 있을까? 배 안 고프고 안 기다리고. 어?
힘드시겠다, 시어머니도.
한숨 주무셔도 됐었을 것 같은데.
야, 피곤하다 진짜.
잠시만요. 빨리
배고프다, 얘. 지치고. 렌지 위에다가 올려놓고 해야 하고 배고프다 얘 조금 좀 빨리 해.
네.
아이고 배고파.
어떡해.
너무
아직 감자를 조각하고 계세요.
빨리 익으라고 나는.
아니야, 부서져서 안 돼.
아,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어머니?
안 커. 저리 가봐. 아유, 진짜 잔소리만 해서 싸지 땅채.
아니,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여기다 담고. 그냥 큼직큼직 넣어도 괜찮아.
그렇게 큼직하게 하면 이게 익을까요, 어머니?
아이고, 너무 커, 엄마.
그거 익히려면 시간 걸리면 반쪽 더 내야 돼.
아이, 그거 너무 익히기 힘들고 진짜. 에이.
오빠하고 저하고 같이 음식 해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머니 저렇게 크게 해서 오래 팍팍 끓여야 되는 맛있다고.
그래서 며칠 동안 먹으라고?
맛있겠다, 그래도.
통이 크신 거야.
네.
와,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어. 그래도 엄마가 좀 도와줘서.
아, 또 좀 말하는 거.
그러니까 뭘.
그러니까.
먹지.
그냥 먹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내가 볼 때 엄마가 그래도 좀 도와주셨나 봐.
또 먹어보고.
그러니까 조금 빠른 것 같은데, 평상시보다.
그래?
어.
이게 어때요, 어머니?
괜찮아.
먹자.
다음에 그냥 김치하고 줘도 그냥.
빨리빨리. <laughs> 내가 매일 하는 얘기가 그거야. 대충 먹자. 응? 대충 먹자. 계속 그래, 나는.
열심히 차렸는데 꼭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열심히 차렸는데. 그러니까 그냥 김치랑 먹자.
이동준 같아.
제일 처음 느꼈던 게 저거예요. 딱 보면서 야, 저렇게도 살아지는구나. 어? 이제 저렇게 사는데 별 지장이 없구나. 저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차츰 시간이 오래 가면서 이제 저도 내려놓을 줄 아는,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구나, 여기까지. 사람은 변하지 않는구나. 근데 이제 이거는 엄마한테 배웠잖아. 이거 닭볶음탕 하는 거. 이제는 엄마 하는 거나 새엄마 하는 거나 맛의 차이는 없어. 똑같은 거 같아.
더 맛있지 않아?
어머.
뭐 비슷한데 지금 눈 감고 먹어보라면 비교는 못 하겠어. 근데 똑같아, 근데 엄마가 하는 거랑 맛이.
똑같은 생각 하지 마.
하필이면 저렇게 닭을.
무섭게 먹는 사람 처음.
이게 위험한 중립이야.
야, 화가 나서 뼈까지 드시는 줄 알았어.
나는 느린 게 아니라 꼼꼼한 거야. 맛있는 그럼 여기 뭐 빠진 거 없나 다 잘 넣고.
어.
너는 꼼꼼하다 그러는데 물건 사람 파는 사람한테 가면 그런 사람 보고 진상이라 그래. 그런 사람 보고 진상이라 그래.
우와.
저것도 맞는 얘기야.
핵폭을.
근데 애들이 어릴 때는 어머니 되게 챙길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렇게 제가 연년생을 챙기고 있는데 하나도 안 도와줘요. 내가 한 명 해서 유모차 태워놓고 한 명 옷 입히고 업고 유모차 끌고 이럴 때까지 나가서 빨리 나오라고 소리만 지르고 서 있어.
기억이 안 나.
얘가 그때 사업으로 다 좀 바빴니? 얘가 그때 사업으로 다 좀 바빴니?
역시 멘트가.
와, 이해하는 사람 엄마밖에 없네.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잘 맞으신다.
보통 바빴어야지 그때.
어머니 요즘 그렇게 하면요 애지간히 다 쫓겨나요. 애 다 뺏기고 다 빠이빠이하고.
얘는 성질이 급하고 너는 느리고. 맨날 집에서 생각, 아우 쟤네들이 저거 싸우지 않을까? 옳게 살을까? 오죽게 내가 얘를 불러갖고 꼬셨어. 사람 하나 쓰라고.
어? 저기 밥이 들어가?
사람 쓰는 것보다 네가 좀 도와줘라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에이 도와주긴
도와줬으면은 사람도 안 썼어. 쓸 필요도 없었어.
어머 쟤 좀 봐. 얘 그렇게 바쁜데 밥도 제때 못 먹고 그렇게 바쁘게 다니는데.
요즘에 세웅이가 여자친구 사귀는 거 보면 어머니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요즘은 애들이.
법정으로 하겠는데, 법정으로.
이야.
이게 드라마예요. 이게 사랑과 전쟁인데.
아니, 작정하셨어요, 그날?
와.
갑자기 왜 이렇게 어머니 앞에서.
제가 25년 동안 저렇게 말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근데 전화를 막 말이 술술 나오는 거예요. 어머니, 셋이 또 마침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어머님이 그 항상 아들이 바쁜 아들, 그리고 우리 아들은 뭐 뭐든지 뭐 이렇게 그렇게 어릴 때부터 그렇게 큰 아들 이렇게 알고 계세요. 어릴 때부터 아무것도 안 했고 얘는 할 줄 아는 게 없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즘 남자들이 집안일 더 잘 도와주고요.
그렇죠.
진짜 네, 정말 잘하는 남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남자들은 뭐가 모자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는. 그게 아니라 남자들이 정말 현명해서 도와주는 건데 뭔가 부인한테 잘하는 남자들은 며느리한테 모자라고 며느리한테 뭔가 잡혀 있고 자기가 뭔가 잘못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떳떳한데 너가 힘들면 사람 쓰면 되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얘가 잘하니까 저한테 한 번은 이 로봇 청소기를 사주시더라고요. 야, 아범 시키지 말고 로봇 청소기 시켜.
내 아들 시키지 말고.
아범 시키지 말고 로봇 청소기 시켜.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 알지만 네가 좀 도와줬으면 애미가 좀 편하지 않았겠니? 라고 그 말씀 한마디 듣고 싶었던 건데 그래도 지금까지도 야, 아범이 얼마나 힘들었니?
지금
아범이 얼마나 바빴니? 이렇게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오랜 기간 쌓여서 나도 이 집에 와서 20몇 년을 같이 살면서 봉사도 하고 이룬 게 있는데 이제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이 돈 다 벌었다라고 생각을 하죠. 우리 집도 비슷하거든요. 맞기는 맞아요. 돈은 내가 벌었잖아요. 근데 그 돈이라는 게 안팎이 같이 벌기도 했지만 안팎이 맞아서 집에 돈이 쌓여 있어야 돈이지 아무리 벌어다 주면 뭐야 밖에서 안에서 허질러 쓰면 하나도 안 남지. 그러니까 그 공이란 건 반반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반의 공을
맞아.
인정을 안 하시는
이제 시어머니 입장에서 내 아들이 고생해서 번 돈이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죠. 다행히 제가 로봇이기 때문에 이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뭐 좀 덮을 수는 있지만 아유 우리 엄마도 저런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는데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